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산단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메가커피가 있는 이 건물은 오늘의 과일이 아이를 출산하면서 빨리 정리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새로운 상가가 또 들어오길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올리브영하고 가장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이 건물은 어떤 게 지금 있고 빠졌는지 볼 건데 가마치 통닭과 와플대학은 그대로 아직 있고요. 공차도 내놨다는 말은 들었습니다. 백다방, 인생네컷, 유플러스 그대로 있긴 합니다. 초록마을이 나가고 생겼던 떡마마도 아직까지 잘 되고 있고, 제가 주로 다녔던 네일샵은 무인꽃집으로 이렇게 변신했습니다. 아주 오래된 새마을금고도 그대로 있습니다. 건너편 롯데리아 청년다방 자리가 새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